맛 좋은 냉면, 후루루 짝짝 냉면, 어메이징 냉면, 둘 다 먹다 둘 다 먹는 냉면. 아, 너 때문에 틀렸잖아.
유튜브 보니까 자기 분량이 없던데.
그래서 내가 싫어요 눌렀어.
아, 진짜?
아니, 지가 나 만나나 통수 쳐놓고.
아, 그래요? 그럼 어쩔 수 없.
너 여자친구 간수 좀 잘해. 네 임무가 막중해. 막 나가잖아, 얘.
근데 내가 통수치가 안 나갔어.
어. 그리고 다음날 똥꼬쇼하고.
어. 전화해가지고 화이쇼 했어, 화이쇼.
어. 나 기분 나빴어, 굉장히.
어, 기분 나빴대. 미안하다 그래, 빨리.
아, 미안하다 했지.
또 해줘.
미안해.
사랑한다 해.
사랑해.
아싸.
난 사랑해.
그러면 끝. 짠.
아, 컷이야.
뭐가? 컷? 컷이야? 아이씨. 아, 준비 안 됐어?
어.
알겠어, 알겠어. 하이큐. 짠.
그 친구 커플 팔아가지고 컨텐츠 뽑아내려는 저 악덕 유튜버.
인정.
뽀까, 뽀까티비, 빼까티비. 미쳐버린 감자튀김, 둘 다 먹다 둘 다 안 죽는 닭, 이거 뭐지? 감자. 짠하세요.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진짜. 아, 제대로, 제대로 낀 거 맞아?
남의 거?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눌러서 돌려야 돼.
에르메스
와.
팔찌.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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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어, 그만, 그만. 야, 꼼데가루 송혜련 입은 거 보여줘봐. 어.
또, 그, 얼굴 출연한 사람 저밖에 없잖아요.
아니, 혜련이도 있어. 짠, 빨리 먹어라, 너. 아, 아까 나한테 막자 뭐라고 하더니.
자, 먹겠습니다. 찍어주세요.
네.
야, 얼굴 잘라라.
얼굴 잘라.
아이씨!
어, 너무 귀여워.
야, 얘.
이거 찍었어. 이거 찍어야 돼.
야, 얘 크다. 마음에 든다.
너 티발 씨야?
너 씨발 티야? 진짜 이거 증거로 남겨야지.
야, 얘만 찍어놔.
야야, 잠깐만, 술잔 안 보이니까 술잔 엿다 놔.
야, 지가 안 먹어놓고?
술병 치우고. 가리지 마. 김세리 술잔 감시용 타임랩스.
사장님이 <laughs> 내가 틀렸는데 사랑한
오빠 사랑해, 오빠 사랑해.
사장님이 두 잔만
김채리가 아까는 그 호재 올 때는 이제 반지를 이렇게 숨기더라고.
음, 올때는 어.
그 이게 어떻게 된 일인 거야? 오빠 사랑해. 아까 반지를 막 이렇게 숨기더라고.
설명, 설명 좀 해줄 수 있어?
술에 설명이 그냥 대나무 통술
대나무, 대나무 통술. 저 따주세요. 몇 도예요, 몇 도?
십일.
오. 미쳐버린 오리, 맛있는 오리, 둘 다 먹다 둘 다 죽는 오리, 맛있는 오리.
육천 원짜리 가성비 프로포즈.
아, 근데 나도. 그래, 그래, 구야, 전구야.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제 보면 자재가 왔다 그래, 자재. 그러니까 이제 막 짐이 들어왔다는 거야. 이제 세- 써야 되는 막 그런 품목들이. 그러니까 술을 마시려면 뭐가 필요해? 소주잔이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자재가 왔다 그래.
아, 잔이 자세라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나무 같은 것들 막 들어와. 내려.
짠! 자, 매스컴 타고 싶으신 분들 다 들어오세요. 아이씨.
봐봐. 야, 완전 난 이런 거 하면 답답해가지고 난 다 뜯어.
이게 아니.
난 하은이 빼고 나 여기
맛있는 참치 비빔밥 둘.
나간다. 재미없다.
흔들어 제껴.
나는 집 뒤에 바로 앞에 배드민턴장 있으니까 또, 또 시작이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사실 맛있어요?
진짜 혼날라고 그지? 야, 나 떨어졌으면 좋겠어. 슬러시.
오, 개방한다. 역시. 투하. 오, 안착. 쑥까, 쑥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상추 먹으면 졸리니까 먹지 마. 좀 어설픈데? 한약재?
어.
보약?
보약,
오, 보약?
보약 같은 친구?
진심원? 아, 해, 해, 해.
뭐를요?
해야 하세요.
뭘 해요?
평소에 하시던 거.
평소에 제가 뭘 했는데요?
그 추접스러운 거 있잖아요. <laughs> 추접스러운 거, 그렇지. <laughs> 야, 옛날에는 못하다가 이제 진짜 그냥 일상이네, 데일리네, 샵 데일리?
어, 샵 데일리 fuck you.
우와.
저 배 문지르는 거 찍지 마세요.
짠. 저도
민중은 개돼지다의 돼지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개. 하다 하다 분식집에서 짠할게요. 한마디 하세요. 한마디 해.
한, 한마디.
아이씨. 내가 왜 하여자야?
아니, 짠! 할 때부터 나 무슨 말 하면서 잔 내려놓지? 무슨 대화 주제 던지지? 누가 뭘, 누가 뭔 얘기 안 하나?
네.
웃을, 웃으면서 잔 내려놓을 준비 돼 있는데? 이러면서 이제.
근데 그거 무의식이야. 내 의도한 거 아니야.
뻥치지 마.
진짜로.
뻥치지 마. 무의식이라기에는 존나 쌓였어.
인셉션 알지? 짠.
경력직이야. 신입이 아니야. 경력직이야.
먹어, 빨리.
아니, 친구가 잘 먹으면 더 시켜줄 생각을 해야지.
아니, 네가 배부르다며. 배불러서 배 터질 것 같다길래, 근데 계속 먹길래 내가 왜 이렇게 처먹냐.
근데 친구가 잘 먹는 거 가지고 왜 이렇게 처먹냐라고 말을 하면은,
왜 이렇게 처먹냐가 아니라 배불렀는데 왜 처먹냐라고 했어. 왜 이렇게는 안 했어.
아, 배부른데 처먹냐. 뭐 왜 이렇게 처먹냐. 그게 그거 아니야? 이 친구가.
아, 진짜 질린다. 야, 하리보, 하리보 골라.
아니, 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여기 지렁이 있잖아. 무슨 지렁이.
얘 트롤리야.
아, 그래? 하리보나 트롤리나 뭐 다 똑같잖아. 야, 옥토퍼스야, 옥토퍼스.
아, 싫어.
너, 으이씨.
그러, 그러왕, 사워.
오케이. 치킨.
사라진 것 같다. 색깔이 뭔가. 뭔가 허전해진 것 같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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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졌던데?
엉덩인데 이게 엉덩이에요?
야, 엉덩이가 하나, 둘, 두 개지 왜 한 개야?
이게 엉덩인데 이게 완전체잖아요.
세 개, 두 개.
왜 또,
이렇게 하니까 이게
아예 하나. 세 개.
세 개라고?
똥구멍 쪽으로 갈라져 있잖아.
야!
이렇게. 똥구멍까지 해서 세 개. 똥구멍이 갈라져 있잖아.
너 스파이더맨 같아. 선 천천히 내려와. 밑에 잘 봐.
이 아파트가 선택받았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옛날 과자.
소, 술 소개 좀 해주세요.
나 몰라. 현진이한테 시켜야지.
아직.
아, 그래?
엄마 구워 먹으랬어.
아, 오케이. 박수 쳐! 박수 쳐!
그 길이 너무 외로워서 밤하늘에 뜬 별이 내 가슴에.
이렇게 따라와봐.
큐!
첫 모임이 아쉽더라도 오늘은 이렇게 놀고 다음에도 재밌게 놀 수 있도록. 오늘 고생해준 현진이 고맙고 막내들, 막내랑 형 감사하고 다음에 재밌게 놀자고. 우와야!
아이, 아이! 자, 시작! 야, 억울함을 털어내.
까, 빨리 까.
나 양주 이렇게 먹으면 처음인데?
혹시 탈출 가능한가요?
나도야.
내 심장이 계속 막 뛰는데?
시. 와, 진짜, 우와. 주호민 따라하기. 우와. <laughs> 연맥은 못 참지.
연맥은 못 참지.
오우야, 오우야.
오우야.
Shout out 재성.
이거 좀 치워봐. 간단하게 먹는 팁.
어?
아예. 뭐야?
뭐야?
흰둥이야.
<gasps> 뭐야?
흰둥이.
욕실 흰둥이야? 아, 근데 얘, 레아, 야, 욕실 피규어야.
아, 이 새끼 연기 말투 어떡하지, 진짜?
어?
연기 말투 진짜 어떡하지?
아니, 아니, 안 보이니까.
개 귀엽다.
헐. 과감하군. 재성씨 잘 먹을게요. 한마디 해.
자기야 잘 먹을게.
사랑해.
사랑, 아, 할라는데 커.
아, 가위가위보 진 사람 메추리알 대가리 깨기 시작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씨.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하나, 둘.
김치우동.
오, 무빙.